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Kang Hye-shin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아마 이게 시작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모든 생각들이 축적되다가 어느 순간 아, 타이밍이다 하면은 사람들이 말을 하기 시작하죠. 너무 일찍 말해도 너무 늦게 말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큰 일을 도모할 때는 그런데 오늘만 하더라도 두 사람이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 출마를 이제 멈춰야지 된다 하는 의견을 얘기를 했거든요. 그 두 사람이 굉장히 opinion leader로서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남이 민주당이 되었건 어, 백악관이 됐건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그렇게 보면 요 며칠 사이에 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던 어, commentator 앤드류 설리반 씨, 그리고 아침에 제가 다 말씀을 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이 데이빗 이그나티우스라는 워싱턴 포스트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존중을 하는 이 미디어 업계의 생태계에서 무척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그분이 또 엠에스엔비씨의 조 스카보로 모닝 조 쇼에 나와서 인터뷰까지 했고, 조 스카보로 진행자 두 명 가운데 한 사람인 조도 역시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아무튼 특히 이제 이 칼럼 자체는 바이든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도 나오면 안 된다, 큰일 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두 분의 목소리를 조금 전해드리고 조 스카보로의 여러 가지 얘기, 그리고 워싱턴 포스트의 칼럼을 거의 그 전체적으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잠시 뒤에 그 칼럼 자체를 소개해드릴 오늘 미국에선 정말 중요한 인물, 중요한 뉴스입니다. 데이빗 이그나티우스 씨의 모닝조와의 인터뷰, 그러니까 어디 가든지 지금 전부 바이든 대통령의 나이가 이슈가 되고 있다 하는 본인이 글로 쓰고 말로 얘기하는 것 조금 분위기 들어보시겠습니다.
But I felt it was time to have a more public discussion about this. Um, it, it is, as I say, something I'd be surprised if you and Joe and the people you talk with are, are not discussing it in private.
이분이 그 쓴 오늘 그 칼럼에는 지금 현재까지 뭐 거의 만 오천 명이 댓글을 달았을 정도입니다.
I'm
워싱턴 포스트의 한 칼럼에 만 오천 개의 댓글이 달린 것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미국에서 이제 subject가 된다는 거고요. 진행자인 조 스카보로는 원래 공화당 정치인이었다가 연방 하원 의원이었는데 엠에스엔비씨 굉장히 극좌죠. 그 성향의 엠에스엔비씨에서 모닝조를 와이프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결혼을 해서 함께 살고 있는 미카 브레진스키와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모닝조도 모든 사람들이 공화당에서는 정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all about 트럼프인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방송에 출연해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 전부 나이가 너무 많아. 대통령을 재선 나가기는 늙었어 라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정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조 스카보로 씨입니다.
Every discussion, when I say every discussion, I nine percent of the discussions, every discussion. We got it. I asked Reverend Al if he was hearing it all the time on our show this past week. He's hearing it as well. So
네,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나이가 많아서 재선에 나가기에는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공론화가 됐습니다. 이로써 이건 나이 많이 드신 분들, 노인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을 하면서 조 스카보로도 그렇고 조 스카보로보다는 오히려 수십 년 동안 같이 의회의 취재기자로서 일하다가 지금은 이제 외교 전문이고 이분도 칠십 세가 넘었습니다. 데이비드 이그나티우스 씨와 바이든 굉장히 이분도 존중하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나이 많다는 것을 그냥 막연하게 어떠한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용기를 갖고 그를 존중하면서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히려 이 칼럼을 보면은요, 제 칼럼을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 너무너무 사랑과 존중이 가득 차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그래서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군요. 사랑하는 아들이 부모에게 엄마 아빠 이제 더는 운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말할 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런 운전을 하시면 안 돼요 하는 힘든 소식을 전하는 것처럼 그 고통스러운 타격을 줄이기 위해서 오히려 앞에 막 바이든 대통령이 잘했다, 훌륭하다 하는 것을 잔뜩 좋은 말 써놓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만두십시오. 후보 사퇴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제목 자체가요. 워싱턴 포스트의 데이빗 이그나티우스 씨의 칼럼인 바이든 대통령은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출마해서는 안 된다. 여긴 부통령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죠. 처음에 트럼프 전 대통령과 겨룰 때 이건 나라의 영혼에 대한 싸움이다. 그리고 그가 옳았다. 처음에는 민주당에서 최고의 전사가 아니었지만 결국은 이겼잖아요. 이기고 나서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대단한 승리들을 해서 어, 이천이십 년도 트럼프가 <laughs> 지고 나서 그 뒤에 이제 중간 선거에서도 이겼고 법무부는 일월 육일 의사당 폭동 사건에 대해서 그 반란에 대해서 특별검사를 딱 그 임명을 하고 그 특별검사가 트럼프 전 대통령까지 법의 심판대에 세웠는데 본인이 정말 그 존경하는, 가장 존경하는 점은 바이든 대통령의 이, 그 대통령으로서의 일에서는 양극화된 국가를 좀, 좀 이렇게 조금 그걸 다스렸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도 국내외에서 굉장히 중요한 법안을 수십 년 만에 이뤄낸 것. 뭐 외교 정책도 우크라이나에서도 미국인이 참여하지 않으면서도 전투는 안 하면서도 미묘한 균형을 이뤘다. 이처럼 성공적이고 효과적인 대통령이 없다. 그런데 이 본인은 바이든과 카멜라 해리스까지 얘기를 합니다. 재선에 나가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는 그 칼럼을 쓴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나로서도 고통스럽지만 그렇지만 두 사람이 함께 캠페인을 하면 그야말로 바이든 대통령은 그가 이루어놓은 가장 훌륭한 업적까지도 위험에 빠지게 한다. 그 훌륭한 업적은 트럼프의 재선을 막은 것, 그리고 본인이 대통령이 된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 연설을 상기시키네요. 그 당시 취임 연설에서 일종의 어떤 정치 선언과 같은 것을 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의 말입니다. 우리 시대가 끝나면 우리의 아이들, 우리 아이들의 아이들이 우리에게 말할 겁니다. 그들은 바이든 시대죠. 최선을 다했고 그들의 의무도 다했으며 부서진 땅을 봉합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때 취임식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대통령 각하. 어쩌면 지금이 당신은 의무를 다한 순간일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이천이십사 년도 대통령 선거에 나가는 것에 있어서의 두 가지 약점을 이 칼럼니스트가 지적을 합니다. 우선 두 번째 임기를 시작하는 해가 팔십이 세라는 것. 그래서 여론조사 보면은 칠십칠 퍼센트의 미국인들이 아, 나이가 너무 많아. 거기에는 육십구 퍼센트의 민주당까지 포함이 돼 있습니다. 바이든의 나이는 이제 팍스 텔레비전의 비유뿐만이 아니라 올 여름에 every 가정의 디너 테이블의 주제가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때문에 유권자는 그의 러닝메이트 카멜라 해리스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쩜 좋죠? 카멜라 해리스는 바이든 대통령보다도 더 인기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장점이 있고 자질이 있는데도 사람을 끄는 힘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조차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럼 바이든 대통령이 본인이 나가면서 나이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일의 경우에 부통령이 그 대통령의 자리를 이어받으니까 다른 부통령을 데리고 나갈 수는 있죠. 예를 들어 좋은 대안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는 로스앤젤레스의 시장인 캐런 베스. 원래 캐런 베스를 하는가 카멜라 해리스를 하는가 해서 카멜라 해리스를 선택을 했잖아요. 그 밖에 무슨 상무장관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그렇게 될 때는 티켓을 찢어버리는 거잖아요. 본인들이.
바이든, 카멜라 해리스. 그럼 선택을 잘못했다는 것을 시인하는 것이고, 이건 또 African American이기도 하잖아요. 카멜라 해리스가. 그럼 또 다른 African American을 선택한다 할지라도 민주당에게 너무나 중요한 흑인표를 잃어버리기 너무 쉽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바이든 대통령을 잘 아는 정치인들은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선거에서 사라진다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믿으면 본인의 정치 임무는 끝냈다고 생각을 할 텐데, 직감적으로 트럼프가 후보가 된다고 믿으면 본인이 트럼프를 이길 수 있는, 다시 이길 수 있는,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람으로 믿는다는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 그렇게 될 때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재선이 된다면 복수로 임기 내내 채울 것, 이걸 생각하면 바이든 대통령은 물러나지 못한다는 거죠. 바이든 대통령의 성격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은 no라고 말하는 걸 잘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잘못한 것들이 있다. 예를 들어서 카멜라 해리스 선택하는 걸 거부했어야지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카멜라 해리스를 선택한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큰아들, 숨진 큰아들, 굉장히 아들들에게 약한 아버지예요. 숨진 큰아들도 델라웨어의 주의 검찰총장을 했었죠. 그 검찰총장을 할 때 같은 검찰총장으로서 카멜라 해리스와 아들이 굉장히 친했었답니다. 같은 지역에서는 아니지만. 그래서 결국은 그때 알게 된 인연으로 카멜라 해리스를 버리지 못하고 선택을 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대만에 방문한다고 했을 때도 막았어야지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막았어야 지금 중국과의 여러 가지 관계 입지가 미국에 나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근데 간다고 하면 no라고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헌터 바이든 아들, 우크라이나 가스 컴퍼니에서 일한다고 했을 때 다 큰 아들이 내리는 결정이지만 아버지는 이건 안 돼 하고 막았어야지 됐고, 중국 회사를 대변하는 것도 역시 아들의 선택이지만 미안하다 아들아, 내가 부통령으로 있는 한은 안 되겠구나, 미안 하면서 막았어야지 된다는. 그리고 헌터 바이든이 상대 사람들에게, 비즈니스 파트너에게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이용하는 것, 전화 통화할 때 아버지와 통화 스피커폰으로 켜놓고 하는 것, 그것도 no 하고 막았어야지 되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워낙에 no라는 거기에 소질이 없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no라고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얘기를 하죠. 본인에게, 다른 사람과 연관된 것이 아니라 아들이나 낸시 펠로시나 카멜라 해리스나 이렇게 연관된 게 아니라 본인에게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후보에서 재선에 나가는 것을 안 하는 것, 사퇴하는 것.
나라를 위해서. 대통령으로서의 바이든은 아주 여러 방향으로 대통령을 효율성 있게 했고 효율성 있는 정치인이 됐다고도 칭찬을 또 합니다. 이분도 마음이 약한 것 같아요. 내가 사십 년 전에 알았던 정말 그 말 많이 하는 그리고 친절한 그런 정치인이 아니다. 바이든은 대통령으로서 굉장히 집중력이 있었고 전략적이었고 정책을 시스템적으로 잘 다뤘고 국내와 해외에서. 그래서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새로운 전기 프랭클린 포워스 씨가 쓴 Last Politician, 마지막 정치인에서 훌륭한 그의 모습이 얘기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죠. 시간이 없습니다. 한 한 달 정도 여유가 있을 뿐입니다. 아니면 다른 민주당 정치인들에게 너무 늦습니다. 카멜라 해리스를 포함해서. 이렇게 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안 나간다고 하면 카멜라 해리스도 다른 민주당 후보들과 대결을 하겠죠. 대통령이 되겠다고. 지금 부통령이니까. 그래서 예비선거에서 다른 민주당 후보들이 테스트를 하고 리더십도 보여주고, 물론 지금으로서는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에 나간다고 했으니까 바이든에 대한 대안이 뚜렷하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사실이지만 아무도 없지 않는가 뭐 이런 얘기요. 오늘 그 모닝조 쇼에서도 조 스카보로는 뭐 이거 바꿔야지 된다 하는 식이었지만 그 파트너인 브레진스키는 뭐 좀 회의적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건 아직 바이든이 나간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바이든도 결국은 민주주의는 새로운 리더십을 발견한다 하는 것을 믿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 문장에서요. 바이든 대통령이 자신과 대화하기를 희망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캠페인의 초점, 국민들이 나이가 너무 많아서 팔십이 세에 새로운 대통령직을 시작하긴 안 돼, 늙었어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거기에 이제 딱 집중해서 생각을 하고 누가 트럼프를 스탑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람인가. 공화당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제 후보가 된다는 것을 거의 기정사실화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바이든이 이천십구 년도에 트럼프와 싸울 때 거기에 포커스를 두고 결정을 했듯이 지금도 이제 민주당 후보에게 그렇게 해야지 되고 분명히 어, 그런 일들, 그런 후보들이 나올 것이라는 그런 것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지금 바로 이 바이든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통령의 재선에 다시 출마해서는 안 된다라는 제목의 워싱턴 포스트의 데이빗 이그나티오스 씨의 이 칼럼, 이제 그렇게 끝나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스스로 이제 그렇게 해야지 된다 하는 건데, 이렇게 바이든 대통령을 존경하는 사람이, 원래 바이든 대통령도 또 이 사람을 좋아합니다. 굉장히 칼럼니스트로서 그런 사람이 그 미디어에서 굉장히 존중을 받고 있는데 그의 입지를 생각하거나 하면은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오늘 아침에 이 칼럼 중에서 이게 제일 눈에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뭐 정규 방송이니까 다는 소개해드리지 못했고 소개를 해드렸고, 모닝조의 조 스카보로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을 초대를 해서 또 얘기를 들어봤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 바이든 대통령이 나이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내세워야지 된다 하는 것이 공론화됐다는 것. 이제 여기를 기화로 더 많이 퍼질 겁니다. 며칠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앤드류 설리반 씨는 이 워싱턴 포스트의 칼럼니스트만큼 더 이러, 이 정도로 어, 확고한 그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특히 뭐 intelligent한 사람들이 굉장히 그의 의견을 존중하는데 워싱턴 포스트라는 플랫폼은 훨씬 더 popular한 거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읽었으면, 제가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몇 명이나 여기에 댓글을 달았는가? 앞서 거의 만 오천 명이었는데요. 어, 지금도 어, 마찬가지로 예, 만 사천구백구십칠 명, 조금 있으면 만 오천 명이 됩니다. 이렇게 커멘트를 달았습니다. 제가 저는 이제 지금부터 이 커멘트도 좀 보려고 하거든요. 바이든 대통령의 이분도 칼럼니스트도 썼지만 전기를 쓴 작가도 얼마 전에 올해 말에 바이든 대통령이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어라고 선언을 해도 놀랍지 않다고 얘기하잖아요. 어쩌면 이게 수순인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을 또 확 뉴스를 만들어줘서 빛낼 수 있는 수순이 아닌가? 이 두 사람도 친구고 I don't know. <laughs> 자, 오늘은 이걸 소개해드렸고요. 내일 아침에는 이제 이 김정은 위원장과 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그 미팅에 대해서도 조금 더 심도 있는 게 나올 테고, 밋 롬니 아시죠? 나이가 많죠. 공화당에서 존중받는 온건한 중도파 연방 상원 의원도 재선에 나가지 않겠다 하고 밝혔습니다. 이게 다 이 칼럼들과 저는 연관이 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밋 롬니가 재선에 나가지 않겠습니다라고 얘기하면서 Time for New Generation of Leaders, 새로운 시대의 리더들을 위한 시간이다. 이게 얼마 전에 바이든 대통령 재선에 나오지 마세요 하고 얘기한 앤드류 설리반 씨가 말한 거잖아요. 지금 과거와 과거와의 싸움이 아니라, 바이든과 트럼프의 싸움이 아니라 트럼프라는 과거와 분노에 가득 찬 그런 분노의 열정이 꽉 찬 이 과거와 민주당에서 new 세대가 나오면 트럼프를 무찌를 수 있다. 지금 밋 롬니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내일 아침에 이런 뉴스들과 함께 뵙겠습니다. 오늘의 미국 Kang Hye-shin이었습니다.